자신을 알라. 조사받지 않은 삶은 살 가치가 없습니다. 행복은 환상입니다. 오직 한 가지 선, 지식, 그리고 한 가지 악, 무지가 있습니다. 가장 큰 부는 적은 것으로 만족하며 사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의 미덕, 지혜가 있습니다. 사람의 척도는 그가 권력으로 하는 것입니다. 유일한 진정한 지혜는 당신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은 삶 자체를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교육은 불을 붙이는 것이지 그릇을 채우는 것이 아니다. 용기는 다른 모든 것을 보장하는 자질이기 때문에 인간의 자질 중 첫 번째입니다. 좋은 삶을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진실 속에서 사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사는 것이 아니라 잘 사는 것입니다. 가장 힘든 승리는 자신에 대한 승리입니다. 죽음은 악이 아니다. 죽음은 우리를 모든 악으로부터 해방시켜주기 때문이다. 가장 큰 재산은 당신이 가진 것에 만족하며 사는 것입니다. 지혜는 경이로움에서 시작됩니다. 사랑의 손길이 닿으면 모두 시인이 됩니다. 정의는 자신의 일에 신경을 쓰고 다른 사람의 일에 간섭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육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보육원에서의 적절한 훈련입니다. 나는 아테네인이나 그리스인이 아니라 세계의 시민입니다. 세상을 먼저 움직이려는 자가 스스로 움직이도록 하십시오. 아름다움은 오래가지 않는 독정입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삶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인생은 단지 두 가지 비극만을 포함합니다. 하나는 마음의 욕망을 얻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얻는 것입니다. 오늘날 아이들은 폭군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부모님을 반박하고 그들의 음식을 개걸스럽게 먹고 그들의 선생님들을 폭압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싸우면 우리는 두 번 무장합니다. 선, 지식, 악, 무지는 하나뿐입니다. 유일한 진정한 지혜는 당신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마음이 생각할 때 마음은 스스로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클수록 그것을 극복하는 영광은 더 커집니다. 한마디로 삶의 모든 무게와 고통에서 해방됩니다. 그 단어는 사랑입니다. 진정한 친구는 당신의 모든 것을 용서하는 친구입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편집에 큰 도움이 됩니다.